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밀양시 부북면 덕곡리라는 곳에 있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네, 들어오시는 진입로 도로는 4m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고요. 우리 땅에 올라오는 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이곳은요, 토지 면적은 대략적으로 약 3,500평이고요. 그리고 용도지역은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이곳은 단차이가 약 3단으로 되어 있고요. 전망과 경치가 아주 끝내주는 곳에 있습니다. 주변에는 우리 토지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민가가 전혀 없고요. 이곳에는 어떤 민원도 발생하지 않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 네. 네. 이곳은요, 이렇게 보시면 일부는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현재는 이곳은 농사를 짓고 계신다고 하시고, 나지막한 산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습니다. 주변은 온통 이렇게 멋진 산으로 둘러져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밀양 IC에서 이곳까지 오시면 약 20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요, 서밀양 IC에서 오신다면 10분 남짓하는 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곳에 와보시면 더없이 좋은 경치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은 관광 농원을 하셔도 너무나 좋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이렇게 아카시아 밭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는 밑에 토지까지 이고요. 또는 종교용지 절터로 쓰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곳은요, 전기와 지하수가 설치가 되어 있는 땅입니다. 네, 이곳에 건물을 안 치시고 부속 건물은 이렇게 토지 앞쪽으로 단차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두 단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저 멀리까지 바라다 보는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요, 밀양시 부북면 덕곡리고요. 토지의 면적은 3,500평이고요. 그 용도지역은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이곳에 건폐율 20%이고요. 그리고 이곳에는요, 주변에 민가가 없기 때문에 전혀 민원 발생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전기시설과 지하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없이 편리하게 토지를 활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네, 이곳의 매매 금액은요, 평당 12만원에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고요. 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관리 잘 되어 있는 오늘 부북면 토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